오늘은 즐거운 추석입니다. 올해 처음으로 홍시가 된 감을 땄어요. 밤도 이만큼 주었습니다. 호박도 주렁주렁 열려 있고요. 콩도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. 가지도 주렁주렁 열심히 크고 있고요. 지금 여기는 고추를 태양초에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. 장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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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덥지? 얼음을 먹어, 얼음을 먹어. 날씨가 좋아서 고추가 엄청 잘 마르네요. 네. 고추도 잘 익고 있습니다. 여기는 복숭아 농장이에요. 즐거운 명절, 가족들과 행복한 명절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. 밤이 무진장 많이 열렸어요.